혹시 간절기라고 들어봤어요? 날씨가 마음대로 오락가락 추웠다, 더웠다 할 때를 말해. 이때 우리 할머니, 할아버지들이 코를 훌쩍이거나 배가 아플 수 있어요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감기랑 배탈을 물리치는 비밀이 있답니다. 첫 번째, 옷은 장파처럼 겹겹이 입어요. 더우면 쓱 벗고 추우면 다시 쓱 입고. 참 쉽죠. 두 번째, 비누로 손을 싹싹 깨끗하게 씻어요. 우리 몸의 나쁜 세균 친구들은 모두 안녕. 세 번째, 과일이랑 채소를 맛있게 냠냠 먹고 비타민도 꼬박꼬박 챙겨 먹어요. 그러면 우리 몸이 더욱 튼튼해진대요. 네 번째, 목마르기 전에 물을 꿀꺽꿀꺽 많이 마셔야 해요. 물은 우리 몸의 청소부거든요. 이렇게 쉬운 방법들로 우리 할머니, 할아버지들 모두 간절기에도 튼튼 건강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답니다.